안녕하세요, 풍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버전 삼 점 일 점 일 업데이트를 맞아 새로운 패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변화한 점은 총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팀 유니폼을 추가했습니다. 추가된 유니폼은 바르셀로나, 아스널의 서드 유니폼과 이강인 선수가 소속한 발렌시아를 추가했습니다. 패치된 위치는 기타 유럽팀에 패치했습니다. 또한 콘솔 위닝일레븐 마이클럽에서 사용되는 유니폼도 패치했습니다. 패치된 위치는 슈퍼리가입니다. 추가로 리버풀의 기존 보라색 어웨이 유니폼은 흰색 서드 유니폼으로 교체했습니다. 두 번째로 아스널과 리버풀, 한국 국가대표의 등번호 폰트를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쿼드에서 보이는 선수 사진들을 패치했습니다. 명문 클럽, 유망주 위주로 패치를 했으며 한국 선수들도 물론 패치했습니다. 패치된 한국 선수들 명단 간단히 불러드리자면 손흥민, 기성용, 황의조, 김영권, 석현준, 김민재, 이재성, 김진수, 박주호, 이강인, 김승규, 백승호 등이 있습니다.
사진 패치는 꾸준히 작업 중이니 좋아하는 선수가 패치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진 마세요. 원하시는 선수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바로 패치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패치는 어떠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풍산이었습니다.